최악의 성능을 가진 폴더블 폰이었지만 최고의 디자인을 가졌던 폴드3의 뒤를 이어서 출시했던 폴드4. 폴드3 대비 옆으로 살짝 화면을 늘리면서 좁은 폭이라 쓰기 힘들다는 그런 유저 평가를 뒤엎으려고 노력했던 그런 스마트폰이었습니다. 일단 폴드3 대비 위아래로 짧아지고 힌지 부분이 얇아지고 베젤이 얇아지면서 전체적으로 사용성도 좋아지고 딱히 뭐 이렇다 할 불만점도 없고, 특히 카메라가 몇 년 만에, 이제 4년 만이죠. 얘가 폴드4니까 4년 만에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드디어 세배줌 망원이 들어갔거든요. 그런 부분에서는 아주 아주 좋은 평가를 내주지만 제 기준 이것이 가장 최악의 스마트폰이라고 기억이 되는 이유는 일단 컬러가 너무나 칙칙한 색상의 컬러로만 출시를 했었기 때문인지 유독 아재폰이라는 평가를 심하게 받았던 그런 갤럭시 폴더블 폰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 이제 폴드란다. 플립이랑 많이 대조되면서 좀 아재폰이라는 이미지가 너무 많이 깊이 박혔던 그런 폴더블 폰이에요. 그리고 가장 최악의 결점은 좌우의 PCB를 연결하는 그 flexible 케이블이 있는데 이것의 내구성이 유독 폴드4가 엄청 낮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 폰 같은 경우는 제가 한번 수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좌우 그 편차? 그 오류 같은 게 또 발생하기 시작해서 아마 또 가운데 flexible 케이블에 이상이 생긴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일단 배터리 부분에서 충전이 제대로 진행이 되지 않는 부분이 있고 또 한 번씩 좌우가 따로 노는 듯한 그런 느낌도 좀 있더라고요. 그다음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폴드4에 대한 이미지는 어떠한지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